또 다른 검은 황홀한 거짓을 기만하리라.
나 그냥 캐롤 할까? 아니야,
캐럴 해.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알았어. 좋게는 아니지만.
아, 아니, 또, 그, 그럴 수 있어. 아니, 근데 쌍총은 너무 짜증났어.
상처 같았어.
저기 이번에는 탱이 없네?
하.
아, 쟤네는 맨날 웨슬리만 하고 카인만 하나 봐. 그런데 닉네임도 방탕이네.
음, 완전 맞췄네.
그니까. 그 다음에 엑소를 조롱하듯이 으르렁을 달고 있는 것도 매우 열받네.
웃기다.
아, 아빠 오랜만이니까 재밌다.
음,
즐겁다.
우리 금요일마다 해요.
금요일마다? <laughs> 금요일마다 나 비어있던가? 그럴걸?
음,
내가, 갑- 맞아. 나 금요일날 비어있었던 것 같아.
우리 금요일마다 비어있어.
응.
근데 디아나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님들도 해보세요. 장난 아님.
디아나는요?
왜 갑자기 <laughs>
디아나는 좀 <laughs>
뭐,
근데 예뻐.
품이
예쁘긴 예쁘지.
예쁘게 하지.
그긴 하지.
나도 보자마자 아, 아, 너무 예쁘다 이러고 있었으니까.
어, 맞아. 페이 진짜 못하더라고.
잘 못하는데.
알았어요. 회의 못하는데 한 번만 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 그럼요.
아우 짜증나 카인 진짜.
맛있어.
어, 웨슬리 아니야?
무슬리 같은데?
그러네 의외로 딱 아, 회의 와요.
저희 카이, 카이는 저기에서.
이쪽이다 나.
아, 씨발!
이게 안 되네.
아, 열받아.
진짜 웃겨.
가엾고 딱 한 장.
야, 나 지금 이거, 이거 죽는데. 아이고, 늦었다.
그걸로
저기 가줘야 돼요?
네, 저 죽어요. 이거 죽어요.
아우 노저항
안 되겠네. 이거 못 되겠네.
아, 씨발. 우와, 나오자마자 죽었어.
순수자.
이래서 참 맞았는데 너무 이상한 데로 들어갔어.
아우 어어어 실수로 해요. 죄송해요.
맞았어요?
아니, 안 맞았어요. 다 뺐어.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저거.
아, 죽든가.
어우 테이 진짜.
나 한번
문제 없음.
감사.
대저 괜찮아? 거기 괜찮은 거야?
응, 괜찮아. 그거 내가 두 명 다 잡고 나온 거라서.
아, 그래, 그럼 됐다. 어.
트루퍼, 트루퍼.
아이고, 실수. 얘 맨날 늦더라.
이쪽이다.
이거 좀만 치다가 일 번 지키러 가셔도 돼요.
그렇게 이게?
좋아요.
아, 제법 위험해.
나이스.
이거 나 죽겠는데, 이거?
나, 나, 좀 있으면 죽어요.
테이 테이 뒤에 테이 뒤에.
저, 저 죽어요.
네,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 방금.
안다.
진정해봐, 진정해봐.
코코냈네. 아,
아,
아니. 야,
테이.
나이스.
나 살려줘.
저도 한 개가 있음.
아니.
이거 아니야?
내 잘못. 저걸 못 맞추네.
나 진짜 탱만큼 맞았어.
근데?
그만 맞아야지. 뒤에서 존버하겠어.
야, 아깝다.
하긴 어 그 뭐지 그거라 캐럴이라 다 모두의 증오를 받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왜, 왜, 왜,
어우.
잡았다.
너무 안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서.
가자, 가자, 가자. 일 번 먹자, 일 번 먹자.
나이스.
해야 돼, 나
이건 먹자.
이거 먹어요?
응.
이제 저 늦었고.
아, 근데 캐럴 기둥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카인이 있어서 못 올라가.
아이 짜증나.
이 카인 루시 위험하다 봐주러 간다.
티샤가 원티야, 아까부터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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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티야.
미쳤네.
지금은 티 샀을 것 같긴 한데.
열받게 구넹.
당돌하네.
존나게 하면 진짜 말도 안 되겠다. 쪽이다.
건물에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
어디 있었지?
덜덜.
어, 오, 오.
진짜 여기 있어요?
음,
진짜 너무 아파. 서프지 견디기엔 너무 강한 들이야.
티 테이 있어요?
괜찮아요. 안 먹어요.
다행이다.
궁 쓸 필요도 없었는데.
응.
무서웠다.
그럴 수 있어.
너가 바이퍼 다예요?
아이고.
안 닿을 것 같아. 실수로 너무 무서워서
어,
가까이에
잘못 탔어.
봤네.
닿아요?
안 땄는데?
그치, 그치. 안 닿아, 안 닿아.
근데 뒤에 데미지 표기 뜨는 거 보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잖아.
그거 안 보고 왔어요, 무서워서. <laughs>
어, 아, 까비.
저거 먹는 채팅이 날
또 먹자.
아, 나파. 나 버려. 나 죽어.
왜 왜 왜 왜 왜 왜?
잠들었어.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이건 어떻게 죽었다.
안 되겠냐, 이거? 그냥 버리고 먹지? 어, 늦었다.
먹진 못하고 그냥 돌아가는.
못 먹,
일 번 갈라나 얘들?
공성이네, 이거?
공성이에요?
네. 뭐야, 이거?
안돼, 안돼. 나 나 나 나 나 죽어, 나 죽어.
죽어서 못 봐줌.
아, 나, 나 죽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루시 너무 위험한 위치에 돼버렸어, 지금. 다 죽어버려서. 난 간다. 뭐야, 루시가 다 죽었어.
세상에.
얘 뛰어가긴 하는데, 어, 저
아니, 무슨 카인이랑 웨슬리랑 같이 다녀.
방탄 어쩌고 그랬잖아용. 엄마!
먹어, 먹어, trooper 먹어.
트루퍼, 트루퍼.
이거 근데 나 혼자는 못 먹어. 한 명이 같이 먹어줘.
먹어줄게요.
태어나자마자 갈게용.
배저가 봐줘, 그러면 시야.
응.
자,
먹었어, 먹었어. 나 요양 좀.
<laughs>
제가 좀 칠 수 있게 도와주겠어요.
어디가, 어디가?
음, 배저 그냥,
애들 다 절로 가네.
루시가 없어서 지금, 루시 여행 갔단 말이야.
알죠.
같이 맞으면 안 돼요?
씨발.
어, 미안해.
빼, 빼야 돼. 어, 저기 좀 배저 고립돼서
아, 저 카인 때문에 가지 못하겠어.
사라졌는데, 중심권에. 야, 루시 그거 위험하다?
근데 그냥,
내가 잡고 있었는데 한 틱이 모자랐어. 오지 마세요. 저격했어요, 저쪽.
내가 그럼 먼저 가. 저 진짠데, 미친.
굳이 맞을 필요 없는데?
이러려고.
나 지금 가는 중, 가는 중. 아, 씨발, 존나 아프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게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뭐야, 뭐야? 뭐임? <laughs> 뭐야, 뭐임?
아니!
제 모임? 뭐야, 뭔데?
지뢰를 맞은 걸까?
까마귀 맞은 거임? 까마귀 도트에 맞은 거임?
내 까마귀를, 아니, 까마귀가 존나 미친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뭔 소리?
뭐, 어쩔 수 없지.
어, 킹 받네. 방을 찍겠어.
이거 뭐냐? 공지다.
얘 좀 욕먹을 것 같아.
잠깐만. 이거 멍,
내가 갈게 또.
아니, 박스만 깨. 아, 튕겼어!
어?
<laughs> 미안해!
어, 이게
이건 반월은 나의 의지가 아니야.
그렇게 웨슬리 가셔서 섣불리 먹은 거 안 좋거든요.
저, 저 내가 먹으려고 친 게 아니야.
아, 알고 있어. 얘 루시만 지키면 어떻게든 된다.
그래, 날 열심히 지켜.
네.
맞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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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거기 있었어?
어! 나이스.
어, 뭔가 있다?
응.
음, 주, 웨슬리 꼽아줬어요.
그냥 오 번 밀래?
그럴까요?
괜찮아.
뭘까요? 가보자.
공 있으면 상관없어.
못 미니?
어?
한번 가보자.
뽑아줄게.
이거 밀고 바로 버프 빨고 밀어요, 그냥. 어, 바로 trooper 먹으러 가.
맞아. 약간 빡, 빠듯한데? 비스트는?
아니야, 쟤네 우리 투탱이라서.
잡아줄 수 있어, 우리는.
근데 내가 궁이 없다.
같이.
그러네.
뭉쳤다? 어디선가? 옆구리 비는, 아, 어딜 봐야 되지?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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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벨저 줄 들어가야 돼. 아이고.
아이씨, 까비.
아,
사 번 끌자.
까마귀 보자마자 뛰었는데. 거의
아이고. 아, 너 진짜 너무 아프다. 아, 진짜 너무 아프다.
가요, 가요, 가요.
알았어. 나 다음엔 또 연습 같은 거 하지 않을게. 나 혼자 즐게만 하지 않을게.
왜?
아, 나 딜량을 씨- 싫어한다.
아니야, 지금
아프다.
나도 비슷해.
이 들, 듣고 온 건데.
오, 뭐 맞았는데? 뭐 맞았는데? 아, 진짜.
그거 디티 아니야?
디티, 디티,
인가?
디티, 디티일걸?
디티. 아, 나 진짜 얘 너무 싫어.
그거 그만 싸우고 저 일 번 라인 밀어야 돼요.
응.
야, 야, 여기 뭐 있다.
가, 근데
있어?
여기 통로에 뭐가 있었다.
어, 혼자 밀기 안 좋을 텐데? 어, 거기, 어. 제가 확인, 아니, 배저가 간다.
박스 또 깨놓자.
웨슬리 있었네.
제가 대신 맞아드렸습니다.
뭐야?
응.
어, 저기 괜찮아요? 엄마.
어, 이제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아, 여기 난리가 났는데, 지금?
아, 확인.
지금 제가 씹었다. 아, 씨. 저, 저 이거 할 수가 없어요.
나, 나, 나 좀, 나 좀, 제발.
진짜.
어, 씨발, 뭐야, 이거.
멜빈 도망가요.
아 진짜?
지금 우리 다 죽었어요.
응.
아니야, 내 잘못이야.
다 내 잘못이야.
딸라 그랬는데. 근데 <laughs> 저 레벨이 육십 렙이라서
아,
나부터 봐줘야 될 것 같아.
음.
저 되는데 벨저 교대하다가 미안해 좀 늦었다.
맞아. 나 그래도 저기 파수꾼 한 명 따고 왔어.
잘했어.
도망치는 게 제일
원수였어, 원수. 아니, 한 번에 무슨 이백이 달아?
어. 아무래도 루시가 제일 세니까?
맞죠?
아, 아 지금 저, 끊었어요.
저격했어요? 아 싸가지고 진짜.
나 레이더인데. 나 레이더다 이 자식들아.
멜저 간다, 멜저 간다.
아, 그래?
아, 아, 나, 나 윈도우, 나 윈도우. 여기가 윈도우.
아, 미친년 이거 뭐, 뭐야?
여기가 윈도우 에반데. 하.
어,
이상한데.
아, 바로 봤어야 됐는데.
미안해, 윈도우.
어, 테이, 테이 잡으려고 했던 건데 걔가 갔어.
아, 나 저 저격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방을 올리는 방을 역시 올리는 수밖에는.
저격은 탱 옆에 있어요. 그거 말고 없어요, 진짜.
어, 자, 아니, 저격 한 번에 갔어.
탱 옆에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탱 옆에서 탱이 막아주길 바라는 수밖에 없어요. 시야 있는데 아니면 안 가고.
저 그거밖에 없겠다.
어. 야, 위험하다, 거기 좀.
아, 나 왜 이렇게 저기 부모님처럼 키워졌지?
음, 근데 골센 먹고 싶은데.
일단 과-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뒤에 따라가요. 뒤에 따라가요. 타임.
어. 그리고 웨슬리에요.
어?
웨슬리야?
어.
맨날 헷갈린다고.
뭐야, 따라오는 데서.
뭐 심고 간 건가?
먹었다, 먹었다.
들어갈게요.
그래도 공칠이라서.
시야? 네. 나, 아, 죽을 거야?
공치면 한 번만 내가 옆 도는 거 좀 도와줘.
아, 또 저거 켜네.
아이고.
미친거냐?
나 근데 이제 악, 악몽, 악몽이, 악몽.
아!
아이씨.
<laughs>
나 이거 악몽이라서 못 가요, 못 가요.
어, 우리 못 가요. 올라갑시다.
돌,
근데 우리 피가 괜찮나?
돌샘 먹는 게 나을 수도.
아, 맞아. 저거 먹자, 그냥.
와아아아아아.
돌쇠는 저 혼자서도 먹긴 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냥 립정리나 합시다.
음,
슬슬 딜템을 설 때가 됐군.
말레빔?
그렇지.
회를 먹어요. 괜찮아 주님?
저 정도면 괜찮아요. 말렙탱이라서. 그냥 개 열받을 뿐이야.
음.
씨발. 저, 저, 저런 반응이라고.
<laughs>
맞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이것만 못 먹게 하면 됐다 됐다 못 먹었다.
피샤 진짜 개빡쳐.
맞아.
저 뭐냐?
저거 이제 못 봤어.
미드 밀고 세 번째 라인도 계속 밀어야 돼요. 근데 이거 나 내가 밀긴 좀 손해인데.
아, 내가 밀 테니까 네가 시야를 볼래?
아, 감사합니다.
그래. 나 만렙이라. 응. 와, 진짜 반월 개구려.
무너졌다.
에?
네?
저게 안 맞네. 어,
땀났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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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박, 대박.
야, 이번 빼고 뛰고 있어. 맵이 이쪽으로 오면 안 돼요?
네.
어, 나, 나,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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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나 이거 무슨 미안해.
아니야, 내 잘못이야, 이거.
어, 여기, 여기, 여기 두 명.
티자 왜 이렇게, 님들이 딜이 안 나오는 거야? 티자가 단단한 거야?
내가 딜 우리가 딜이 안 나오기도 해.
거기 도와주러 가야 돼.
떴다면 되겠다.
따자, 따자.
아, 티자도 거의 만렙이네. 단단할 만하네.
잠깐만 쓸게.
됐다.
그거 잡고 바로 trooper.
트루퍼 갑시다.
립 정리하지 말고 바로.
벨저 둘. 벨저 둘.
뭐지?
근데 그거 있을 거예요? 웨슬리 궁? 조심.
전투요.
아,
그죠? 저, 왜, 저, 그,
아, 저,
강력 폭격, 강력 폭격.
성가 쪽에서 아마 카인이 공, 어?
어, 잠깐만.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뭐 스타일 아니야.
내가 죽었어.
어,
멜빈과 전지전부를 바꿨어.
아니, 눈앞에서 사라졌길래.
전지와 나라면 내가 죽는 게 낫지.
네, 바꿨어.
이다. 안 웃김. 슬픔.
저 벨저 줄게요. 벨저가 너무 시겁다.
음, 벨저한테 주는 게 낫겠어요.
아이고야.
여기 있어요? 요거 여기 있어요, 바로 앞에?
아, 저거 뒤에 있다고?
전지들아 좀 잘해봐.
아,
근데 그거 너무 들어가지 말고요.
아, 저 씹혔어요.
이- 이미 가, 저 끝까지 가서 우리 빼야 돼, 이거. 벨저 도망쳐, 벨저 도망쳐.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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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나, 튀어, 나와, 튀어, 나와, 튀어, 튀어.
캐럴 나와, 캐럴 나와.
벨저도 나와, 벨저도 나와.
아, 저 그거 설치하고 와서 괜찮아요.
됐어, 나와.
어, 타워 하나 깼으면 됐어. 미드 라인 먹어주세요. 제가 잠깐,
요거, 요거 다, 다 먹어주세요.
나, 나 지금 루시가 뛰어간 쪽에 라인을 먹을게.
여기, 여기 세 개나 있는데.
어, 어차피 저기서 나올 애 없으니까 그냥 근처에 있을게.
여, 이거 옆에 쪽 봐주면 좋긴 한데? 뭐, 상관없으니까 지금. 속보 시드니 말렛. 왜, 진짜 어떡하냐. 저 레이더건 일단? 아, 이거 아깝다.
맞았어. 근데 튀었네.
아니, 아니. 그치, 그치.
어, 뭐가 있다?
저거 뭐냐? 방어네?
방, 방어 근데 사 단계는 진짜 좋은데?
이라고? 벨저 가난해.
해줘 많이 먹어.
너 우야할까? 잡을까? 스티 당하면 큰일 나긴 한데. 먹어, 먹어,
그
에반 거 같은데?
먹어, 먹어.
카인이 있어가지고.
까마귀, 아니야, 지금 애들 다 오거든? 안 먹, 먹은 거야, 진짜로?
아, 안 먹는 게 낫나?
아니야, 애매한데?
먹을 건가요?
아씨.
벨저 들어갔어, 가야 돼.
어, 어,
먹, 이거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지금 삼분의 일, 일 남았어요, 삼분의 일.
어, 저 지금
견제하고 있어? 아, 다, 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아이고.
올라가자.
힘들다, 힘들어. 어딨어.
아, 진짜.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걸 대체 몇 개나 먹은 거야? 나 죽어요?
저 못 살려, 이거. 나도 죽겠는데.
진짜?
저는, 저 도망가지 못해가지고 궁에 걸려가지고 티셔츠에.
저거 살려야지. 아씨, 저거 공 못 써준대, 이러면.
잡긴 잡았는데요.
어떡하냐. 됐다. 써준다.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뭐야.
타워, 타워, 타워.
평화.
웨슬리 문 타워. 와, 나 조금만 더 했으면 백 케이다.
와우.
그렇다, 저거.
와, 이십이.
아!
와.
이십이 킬.
이 킬이야.
벨저 힘들어하는 거 봐.
와, 뭐야, 왜 저렇게,
벨저 존나
<laughs>
왜 저렇게 상큼해?
누가 그렇게 열받았어? 누가, 누가 주님을 그렇게 만들었어?
<laughs>
준님 왜 화났어?
홍제비들. <laughs> 홍제비들.
그냥 존나 열받아.
아, 너무 웃긴데?
거의 뭐 하트 여왕이라고 할 수 있지.
어, 거의 준님. 근데 난 저 준님의 하트하트가 익숙해서 나쁘지 않아.
귀여워.
나도 너무,
너무 웃겨. 그냥 약간 주님 건강하네 이런 느낌이라.
음, 준님 오늘도 건강하네 이런 느낌으로 좋더라고.
아, 시드니 너무 <laughs> 좋아. 남 괴롭히는 게 너무 즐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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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케이.